<laughs>
업보가 돌아오는구나, 나에게. 나도 어쩔 수 없다.
아 진짜 이 새끼 폭주 기관차 같네. <laughs> 야, <laughs> 야, 이 새끼 어디까지 가? 야, 좋은데 자리 다 밀었어. 잡았고야.
야, 우리 그 뒤에 자리야 있어. 지금 녹여 녹여.
아, 초월 쳤. <laughs> 이게 진짜 라인을 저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닐까?
좋다. 미쳤네 강타.
날 말리지 마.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어. <laughs> 아니, 나 땡글땡글 너무 이렇게
야! <laughs> 야! 야! 저거 왜 되는 거야? 야, 이 씨발 가만히 좀 있어봐. <laughs> 야, 야, 스포트라이트 시간은 어떻게 저거? <laughs>
예.
야, 파프리디라잖아.
<laughs> 저러면 안,
파프리디라잖아, 씨발. <laughs>
저러면 안 되는 거야?
아니, 밥 존나 웃기네.
어, 우리들은 한 몸이야.
이게 뭐야, 씨발.
저 새끼 방벽 거꾸로 든다.
<laughs> 미친 새끼네.
어?
네, 개트롤 있다, 개트롤.
잡았어.
예? 그래.
잡았어.
꿀잼이다, 이거 캐릭터. 음, 진짜 다이브 하는 거야?
진짜 해보죠?
그냥 기분 좋아서 쓴 거야?
<laughs>
<laughs> 지일이긴 하네, 역시 장타임이. 에... 아, 펜츠 막을래. 까부네. 펜츠 까불래.
응?
펜츠 까불래. <laughs> 루시 와. 야.
정상.
어?
니궁 먹혔어. <laughs>
먹혔다고?
먹혔는데, 니궁?
나 치지 마.
진짜. 니 형 어디 있는데, 씨발. <laughs> 지랄하지 마! <laughs> 왜 이렇게 딸핀데?
내 펄스, 내 펄스. 아니, 겐트 어떻게 할 건데, 어? 어떻게 할 거냐고, 너. 어, 안 돼!
없어?
이겨내긴데 이게 이 상황이.
<laughs>
<laughs> 나 왔어, 나 왔어. 강습 모드가 나 왔어!
아니, 이게 미쳤나. 어, 바티오. 바티오 미친 사람 아니야? 나 잡으려면 어떻게 다 투자 아니야?
그래서 지금 뭐해?
<laughs>
아니야.
우와, 수영 어떻게 맞은 거야, 이거? 잡았다, 근데. 잡았죠? 이제 어그로 다 끌고, 잡고 갔죠?
오, 오, 오,
살렸네.
아, 이게
와! 야! 야!
<laughs>
<laughs> 살아돌았다.
미친놈이야, 이거.
파츠 접니다.
전데요. 님은 절대 아닙니다.
왜? 아니,
전,
뭐? 뭐야, 지금?
전진데.
병사에 니 쏘는데, 막.
그니까, 나 쐈는데?
<laughs> 이거 또, 또, 왜 니 쏠려 하네, 막.
또 나 쏘네?
<laughs>
어?